여러분들은 내가 이치와 진리를 크게 깨달은 훌륭하고 큰 혼일수록 크게 살아있고 죽어서까지도 영혼으로 남아있으면서 공간적으로 널리 그리고 시간적으로 오래 영향을 미친다고 누차 강조해오고 있는데 이에 찬성하시나요? 여러분들은 내가 2000년이 넘은 오래전의 성인들은 아직도 죽지 않고 세계적으로 살아있으며 현인들은 몇백 년 동안 다소 넓은 지역에서, 그리고 지식인들은 몇십 년 한 지역에서, 일반인들은 몇 년 한 집안에서 기억 추앙되면서 육체적으로만 산 사람은 시체를 파묻자마자 이 세상에 살았었다는 모든 흔적이 사라져버린다고 말씀드리는 것을 받아들이시나요? 나는 2000년 전에 살았던 석가, 부처, 소크라테스, 노자, 공자, 예수 등 성인들을 만난 적이 없고 그들의 육체적 삶을 직접 보지 못했지만 그들이 깨달아 남긴 이치와 진리에 의하여 지금도 그들이 생생하게 살아있음으로 느끼면서 또한 영향을 받고 있다고 느끼는데, 이러한 말씀을 드리면 이해하시나요? 그리고 내가 이치와 진리를 통하여 신과 교류한다는 말, 100% 이치 또는 진리인 신은 100% 참-혼으로 결코 죽지 않고 영원히 살면서, 즉 영혼 불멸하면서 언제 어디에나 나타나는 신을 만난다는 말의 그런 진의, 진정한 말의 뜻을 이해하시나요? 오늘은 제가 요즘 진자평의 아마존 출간 나의 책 Human God and Truth 주된 해설 내용, 혼과 정신적 활동과 마음의 작용 등에 관련된 내용과 관련하면서 제가 겪었던 어느 장지에서 경험 하나를 중심 소재로 하면서 영혼 간의 대화를 위한 핸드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40여 년 전 어느 국가출연연구소에서 근무할 때였습니다. 나는 그 연구소에 있으면서 컴퓨터와 이동통신을 주로 연구 개발하는 일을 했었는데, 이 이야기는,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야기는 그 경험과도 관련이 있는 내용입니다. 어느 날 부서 한 연구원이 모친상을 당하여서 대학 동문도 되고 하여서 사정이 허락되면 장지까지 갈까 하고 발인의 마지막 날 문상을 갔습니다. 대전 시내 모처에 있는 어느 병원의 장례식장에 들려서 문상을 끝내고 다소 기다리다가 장례의 차량 행렬을 따라 장지로 향했습니다. 장지는 대전 시립묘지였습니다. 그곳 대전 시립묘지에 처음 가는지라 산수 경치도 매우 좋고 묘지 전체와 주위가 너무도 깔끔히 잘 관리되고 있어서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럿인 상주 그 일행을 뒤따르며 도착한 우리 일행보다 앞서서 도착하여 관이 들어갈 묘 흙을 파내고 있는 그 인부들 사이에서 유독 슬피 울고 계시는 어른이 계셨는데, 알고 보니 상주들의 부친이요 돌아가신 분의 남편이었습니다. 묘자리는 그분께서 미리 부인 것과 자기의 두 자리를 나란히 사놓아서 그중 하나 부인의 묘자리를 먼저 쓰는 중이었습니다. 관이 도착하고 들어갈 자리가 골라지고 간단히 예식이 있고 마침내 관이 자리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 어른은 관을 내려가지 못하게 붙잡고 너무도 슬프게 펑펑 우시면서 살면서 사는 동안 사랑했던 일들, 경험들을 줄줄이 이어내시며 특히 아팠던 동안 잠시라도 떨어지면 핸드폰으로 통화를 했던 일을 말하면서 관이 내려가는 것을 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사람들의 오랜 설득 끝에 마침내 허락이 되고 관은 내려가 자리를 잡았는데 한 손녀 이름을 부르더니 들고 오도록 했던, 평소에 부인이 쓰던 핸드폰을 가져오도록 했습니다. 가져온 핸드폰을 받아든 남편 어른은 주위 사람들에게 어느 편이 망자의 오른편인지 묻더니 그 편 머리맡에 핸드폰을 가지런히 내려놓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주 전화하라고, 자기가 생각나면 언제든지 부르라고, 죽기 전까지 그토록 자주 전화했던 것처럼 자주자주 전화하라고 몇 번이고 외치고 또 외치면서 흙이 덮이는 것을 막다가 마침내는 허락했습니다. 내내 장지는 무척이나 숙연하였고 저와 같이 외인으로서 문상온 사람들까지도 눈시울이 뜨거워 어느 사람은 눈물을 글썽이는 것을 넘어서 아예 훌쩍거리고 있었습니다. 진정으로 사랑했던 부부였구나. 일생 조금도 싸우지 않고 사랑만 했던 부부였구나. 조금도 떨어지지 않고 가까이 지내면서 깊이 사랑했던 부부였구나. 저승에 가서도 다시 만나기를 바라는 부부이겠구나. 나는 생각했습니다. 무척 깊이 사랑했던 부부였음을 실감나게 느꼈습니다. 돌아오면서 유족들로부터 들은 바에 의하면 부인이 돌아가신 후 내내 식사를 전폐하고 슬퍼하시면서 울기만 해서 유족과 주위에서 많이 말렸고 지쳐 쓰러져 눕기를 몇 번 했다고, 돌아간 부인만 생각하며 계속 울기만 했다고 들었습니다. 이러한 부부가 전국에 또 있을까? 몇 부부나 될까? 질문해보면서도 직접 만나서 경험하게 되니 두고두고 잊혀지지 않았고 몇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뇌리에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러한 부부들을 위해서 영혼이 되어서 서로 헤어지더라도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돌아가신 영혼과 생존하고 있는 사람끼리는 물론 영혼들끼리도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핸드폰. 아니, 죽어서는 손으로 들 수가 없으니까 내가 쓴 책 5일간의 진리여행에서 설정을 했던 우주에서 온 외계인들과의 대화를 위해서 머리에 쓰면 바로 어떠한 특정 언어로 표현하지 않아도 뇌파에 의해서 서로 통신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헤드폰, 핸드폰이 아닌 헤드폰, 머리에 쓰는 헤드폰, 그러한 것이 개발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당시는 핸드폰이 그렇게 유행하지 않던 초기였고 그랬었는데, 내가 계속해서 그 연구소에 있었다면, 그리고 무선 통신기술을 계속해서 연구했다면 아마도 10세대 이동통신 기술, 최근에 상용화된 기술이 5세대 기술이니 앞으로 50년 정도 후에 쓸 수 있도록 10세대 이동통신 기술로 개발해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나요? 그 기술이 필요하고 앞으로 50년 정도 후라면 머리에 쓰는 영어니 한국어니 프랑스어니 특정 언어를 쓰지 않고 뇌파를 이용해서 생각이 바로 통신을 통해서 교류될 수 있는, 아니 그에 더해서 육체적으로 죽은 영혼에 대해서도 살아있었을 때 깨달은 진리만큼은 진리가 결코 없어지지 않고 항상 어디에나 존재하며 옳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듯이 죽은 사람의 아이디, 즉 그 사람의 고유 식별 코드로 연결만 하면 그 사람이 형성했던 그런 혼과 교신이 가능하도록 하는 그러한 기술이 가능할까요?
그 사람이 살아있었을 때의 생각, 강연, 설교, 저술 내용이나 주창했던 진리들, 그 사람이 만들었던 혼의 특징들은 전자장비로 녹음과 녹화가 가능하고, 인공지능이 발전하면 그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그 사람의 생각과 음성을 질문, 대화에 맞도록 편집해내는 것이 가능하게 될 것이므로, 육체는 없이 죽은 사람이지만 앞으로 아주 먼 장래에는 영혼과의 대화가 살아서 직접 대화하는 것과는 다소 다르겠죠. 그렇지만 그런 영혼과의 대화가 현실에서 대화와 유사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불가능한 것만은 아닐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나는 오래전에 영국에서 위에서 말한 어떤 과학기술들을 사용하지 않고도 죽은 사람과 산 사람 대화가 가능하다고 하는 심령술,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그러면서 한때 그러한 심령술이 일부 사회에서 관심, 흥미거리가 되었던 그런 때가 있었음을 기억합니다. 나는 실질 내용이 다소 과장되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의 흥미가 있다면 그와 관련된 영상물들은 아마 유튜브에서 찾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유튜브에서 한 두 편 정도 오래전에 본 기억이 있고요. 한때 BBC 3, BBC 제3방송에서 화제로 해서 다룬 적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 후 얼마 후에 나는 대학으로 직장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불행히도 몇 년 뒤 나는 그 연구원을 만나게 됐는데, 그 연구원에게서 부친의 마음이 몹시 흔들리고 있다는 말을 부친께서 마을의 노인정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게 됐는데, 그 중에 한 노인 여성, 매우 마음씨도 따뜻하고 인물도 아름답다는 여성 노인에게서 사랑을 느끼고 있다고, 큰 자식 부부에게, 그리고 자식들이 모일 때마다 새로이 결혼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무척 떼를 쓴다고, 무척 졸라대어 못 견디겠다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사별한 부인을 못 잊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영혼까지를 사랑한 것은 아니었던 것일까요? 더 아니면 단지 당장의 생활이 불편해서 그런 것이었을까요? 내가 여러분들 잘 아실 수 있는 토인비, 영국의 역사학자이죠. 그리고 현대의 석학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마는 역사를 도전과 응전 이런 공식으로 풀었던 그 토인비가 병원에서 임종하기 얼마 전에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자기와 일생을 같이 했고 자기를 내내 간호해왔고 그리고 당시도 곁에서 자기의 죽음을 지켜보던 부인에 대해 나는 죽어서도 저 친구를 다시 만나고 싶다. 나는 저 친구와 일생을 같이 손을 잡고 산책을 하면서 그 많은 대화를 나눴고 일생 내내 친구로서, 동행자로서, 동반자로서 너무도 고마웠고 정말 행복했었다 라고 했다는 그런 말이 생각납니다. 배우자의 혼을 사랑하는 사람, 영혼까지도 사랑하는 사람, 육체가 아닌 혼 그리고 영혼까지, 그리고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 서로 존중, 존경하는 수준까지 이룰 수 있다면 이러한 부부야말로 얼마나 잘 만난 부부, 일생이 행복한 부부, 말 그대로 천생 연분의 부부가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이야기가 너무 진지했나요? 너무 무거운가요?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보람된 새봄의 나날 봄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